아! 아! 오! 평온한 일상, 갑작스러운 응급상황 발생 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만약 환자의 상태를 판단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일일구에 전화를 겁니다. 일일구에 도움을 요청할 때 당황하지 않고 상황을 잘 설명해 주세요. 네, 지금 땡땡역에서 사람이 쓰러졌는데 숨은 쉬고 있고 그 가슴에 통증이 있다고 해요. 구조 요청을 하지 않은 채 일반 차량으로 환자를 병원까지 이송하는 경우 이 차 부상 등 환자에게 심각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어요. 또한 응급의료요원이 현장에 오기 전에는 가급적 환자를 옮기지 않아야 합니다. 단, 도로나 현장이 위험한 상황에서는 이 차적인 손상에 주의하면서 환자를 안전한 곳으로 옮겨야 합니다. 꼭 알아야 하는 인공호흡법 알려드릴게요. 하나, 머리를 젖힌다. 둘, 환자의 코를 막는다. 셋, 환자의 가슴이 올라올 정도로 서서히 공기를 불어넣는다. 넷, 일일구 구급대원이 도착할 때까지 가슴 압박과 인공호흡을 반복한다. 알아두면 좋은 응급상황 발생 시 대처법 잊지 마세요.